안녕하세요. 오늘서부터는요, 엔진톱의 마무리인 엔진톱의 고장 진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엔진톱의 매뉴얼에 보면 troubleshooting이라고 그래가지고 어, 엔진톱의 고장 진단하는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오늘서부터는 엔진톱의 고장 진단에서 차근차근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엔진톱 고장 진단에서 제일 먼저 시동 시 스타팅, 이제 땡겼을 때 시동이 안 되는 경우가 있죠. 아, 그런 것들이 이제 여기서 대표적인 경우가 이렇게, 아, 한 여덟 가지 정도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것은 제가 낸 내용은 아니고요. 아, 예, 엔진톱 회사에서 서비스 매뉴얼에 troubleshooting 내용을 제가 번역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것이 많이 공감되고 이래서 우리 디아이와이 하시는 또는 직접 이렇게 수리하시는 분들 또는 구독자분들 이런 분들이 직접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저도 이것을 이 지침서를 해보니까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 내용을 이렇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시동을 땡겼는데도 시동이 안 된다. 그러면 예상된 고장이 어디일까? 첫째, 일 번이 뭡니까? 카브레타 L 조절이 안 됐다. 여기 보면 카브레타의 L이 제대로 조절이 안 돼가지고 기름이 제대로 못 올라오니까 시동이 안 된다. 그래서 여기 보면 카브레타 L 조절을 안 됐다. 그러면 L 조절을 새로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 초크 밸브가 작동이 안 된다. 초크 밸브가 이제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이제 고정 시동 걸기 전에 초크 밸브를 딱 당겨 놓죠. 근데 이 초크 밸브가 제대로 작동이 안 되고 있다. 또 세 번째로는 초크 밸브가 불량이 났다. 불량이 났다 그러면서 이거 고장 났다는 얘기죠. 뭐 여기서 초크 밸브에는 스프링도 이렇게 해서 원위치하게 돼 있는데 스프링이라든가 또는 이게 나사가 풀려졌거나 또는 이게 콱 껴가지고 움직이지 않거나 그래서 초크 밸브가 고장 시에는 안 된다. 그러니까 시동할 때 초크를 당겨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요. 그래서 또 네 번째로는 에어 필터, 굉장히 이거 중요합니다. 우리 보통 이 엔진톱을 쓰시는 분들이 에어 필터 청소 잘 안 하시죠? 에어 필터를 청소를 안 하게 되면 어떤 문제가 생깁니까? 기름과 공기가 혼합이 잘 안 되는 거죠. 왜? 공기가 그만큼 상대적으로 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기름이 많이 들어가고 그러면 혼합이 제대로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시동이 안 되죠. 너무 기름만 많이 들어가고 공기가 덜 들어가기 때문에 노꼬가 되거나 또는 시동이 잘 안 걸리거나 이런 현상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혹시 에어 필터가 막혔는가 봐라. 이런 내용도 나오고요. 그러니까 순서적으로 그 다음에 연료 필터, 연료통 안에 여기에 어, 연료통 여시면 여기 이제 연료통을 여시면 요런 필터가 들어있죠. 연료 필터인데 여기에 이제 연료 호스가 연결돼 있고 여기 필터인데 여기가 쓰다 보면 물이 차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뭐 기름을 휘발유를 이렇게 놓을 때 어떤 데 보면 이제 물이 생긴 게 이게 딸려 들어가 가지고 얘가 요 밑에 물이 차 가지고 잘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필터가 막혔는가 확인을 해라. 막혔다 그러니까 찌꺼기 위에서도 막힐 수도 있고 어떤 물이 그 안에 차가지고 안 될 수도 있으니까 그것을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보시면요, 연료 라인이 막혔거나, 연료 라인은 호수, 연료 탱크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호수 있지 않습니까? 이 호수가 막힌다 그러는 거기에 뭐 돌멩이나 그런 거 끼어서는 아니고요. 막히는 거는 그 이유가 있습니다. 기름이 오랫동안 쓰다 보면 이게 고무재질이거든요. 고무재질이니까 이게 녹아서 붙거나 또는 이게 끈적끈적 해가지고 그게 그 균형이 막히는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또는 찌그러들어 가지고 아, 이렇기 때문에 혹시 그게 막힐 수도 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 호수 등이 막힐 수가 있다. 이렇게 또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일곱 번째는 피스톤 링이 고착됐다. 요거는 이제 많이 나오는, 나오는, 나오는 내용인데요. 이렇게 이제 피스톤에 링이 고착되면은 어떤 현상이 생긴다 그랬죠? 당연히 압축이 안 되죠. 압축이 안 되면 시동이 안 걸린다 그랬죠? 그래서 제가 먼저도 말씀드렸죠. 이게 고착이 돼서 실린더와 간격이 생기니까 이게 딱 에어를 막질 못하니까 압축이 안 되고, 그럼으로 해서 압축 그, 그게 백 피에스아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 이하로 떨어지게 되면 안 되는 거죠. 이 고착이 되면 확 떨어져 버려요. 보통 육십, 칠십까지도 떨어지고요. 개, 개 중에는 약간만 이렇게 스트레치가 이제 이 기스가 많이 생기거나 그렇게 되면 벌써, 아, 백 이상이 나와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막 저 팔십, 칠십으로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피스톤이 고착되어 있거나 또는 이렇게 저 링이 붙었거나 등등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덟 번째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죠. Impulse line. Impulse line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이제 제가 그동안 여러 번 이렇게 말씀드렸기 때문에 어, impulse line은 카브레터에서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제 아무리 카브레터가 잘 돼도요, 카브레터를 작동하기 위한 에너지가 필요하다 그랬죠. 그 에너지가 뭐냐? 여기에 구멍이 있죠. 요 구멍으로 퍼, 저 에어가 들어가는 거예요. Impulse air. 요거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엔진이 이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연료는 이제 카브레터에서 연료가 들어갑니다. 그러나 한쪽에 요 조그만 구멍이 있습니다. 조그만 구멍은 피스톤에서 이렇게 보시면요. 요거는 카브레터에서 연료가 들어가는 겁니다. 내뿜는 노즐에서 내뿜어서 빨려 들어가죠. 요거는 뭐냐면 impulse line입니다. 여기서 공기가 나오는 거예요. 나와서 어디로 가느냐? 카브레터로 간다 그랬죠? 요게 이제 그림으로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데 펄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 이 이제 impulse 여기에 보면 여기와 사이에는 호스가 있습니다. 또는 이렇게 연결된 통로가 있습니다. 요거 중간에 그러니까 실린더와 카브레터 사이에 연결해주는 라인이 있습니다. 그 구멍이 쭉 있는데 그 구멍이 막히게 되면 어떤 현상이 생깁니까? 카브레터가 펌프를 작용을 못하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시동을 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도 제가 먼저 말씀드렸듯이 오 피에스아이, 사실은 그게 뭐 오냐 십이냐 그렇게 하면은 금방 잊어버리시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수, 어, 수치를 상당히 중요시 하니까 그렇지만, 어, 우리 직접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수치는 정확하진 않습니다. 그러나, 어, 대충 거기서 작동시키는 에어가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스탕, 어, 스타트 이렇게 당겼을 때 시동이 안 됐을 때 이러한 증상이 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안 될 때는 이런 순서대로 한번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요게 단계가 여러 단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순차적으로 이렇게 단계별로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 오늘서부터 이제 일 편으로 시동이 안 됐을 때는 어떤 것이 있는가 이렇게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들 계세요.